유튜브에서 오터치를 검색해보세요. 오터치.
안녕하세요. 오감발달 교육연구소장 김연숙입니다. 오늘은 11에서 15개월 아기들의 언어발달 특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11개월 이 정도 아기들은 엄마, 아빠 이런 단어 외에 조금 더 알아들을 수도 있고 표현할 수도 있죠. 어떤 거요? 주세요. 그쵸? 예, 이제 이렇게 동작까지 하는 것을 베이비 사인이라고 하는데요. 몸의 동작. 어머님들도 아가와 상호작용할 때 베이비 사인을 같이 섞어서 해주시면 아이가 더 이해하기 쉽고 아이도 다른 사람에게 주세요 라는 발음은 어렵지만 이것을 통해서 이렇게 주세요 라는 표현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어른에게 자신의 입장을 표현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건 어떤 거에 좋을까요? 예, 의사소통이 되는 거잖아요. 아, 내 말을 누군가가 알아듣는구나, 우리 엄마가 알아듣는구나. 그러면 자꾸 표현력이 늘어나요. 그것이 언어 발달을 돕는 거예요. 이제 12개월 정도 되면 어떨까요? 이제 명칭을 부르면, 예를 들어서 여기 인형이 있으면 룰루 어딨어? 룰루 어딨어? 여기 있네. 룰루 어딨지? 이 말만 들어도 여러 번에 의해서 반복되면 이걸 쳐다볼 수 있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또 여기 돼지 인형이 있어. 그러면 꿀꿀돼지 어딨지? 꿀꿀돼지? 그러면 그 돼지를 이렇게 쳐다보기도 하고 짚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책을 많이 활용하면서 사물에 대한 것 또는 동물에 대한 것, 이런 명칭들을 알려주시고 짚어가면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 언어 발달을 돕는 거죠. 자, 이제 한 14개월 되면 어떨까요? 다른 방에 있는 것도 가지고 오라고 하면 가지고 올 수 있죠. 기저귀 갈까? 기저귀 어딨어? 기저귀 찾아오세요 하면 아이 방에 있는 그 기저귀도 찾아올 수도 있고, 공 어딨지? 공 어딨나? 아, 엄마 방에 공 있네? 저기 있네, 저기. 그러면 그 말뜻도 알아들을 수 있답니다. 그래서 아이로 하여금 어머님이 베이비 사인과 함께 이야기를 해주시면 아이가 눈치, 처음엔 눈치죠. 그 다음에 이해하고 엄마와 아이와의 공감대가 형성되면 이제 아이의 언어 발달은 더 적극적으로 이제 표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15개월 정도 되면 적어도 한 4개 정도의 단어는 명확하게 알 수 있죠. 대표적으로 엄마, 아빠, 맘마, 까까.
<laughs> 이 정도 알 수 있죠. 근데 아이가 까까라고 이제 발음, 애긴말을 사용할 수 있으면 학자마다 다르기는 하는데 저의 경우에는 까까라는 말도 써주자. 그리고 아이가 까까라는 그 인식이 아주 완벽하게 되었을 때는 과자 달라고 간식 달라고 조금 더 단어를 명료하고 정확하게 안내해 주는 거 필요하다. 어린 시기일수록 간단하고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애긴말을 사용하지만 조금 더 조금 더 개월수가 늘어나면서 아이가 까까라는 정도의 발음 정도 할 수 있을 때는 어른의 그 정확한 명칭, 애긴말 말고 정확한 문장 이런 것도 들려주시는 것이 언어 발달을 돕고 언어를 확장시키는 일입니다. 자, 그래서 오터치에서는 어떤 걸로 여러분에게 우리 아가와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냐면요. 제가 제시하는 것은 싱싱 자동차예요. 싱싱 자동차. 우리 한번 같이 불러보고 또는 책 보면서 부릉부릉 자동차 한번 노래해 봐요.
신나는 자동차 띠띠빵빵, 우리 아기 함께 가요 띠띠빵빵. 멍멍이도 타세요 띠띠빵빵, 야옹이도 타세요 띠띠빵빵. 신나는 자동차 띠띠빵빵, 우리 모두 함께 가요 띠띠빵빵.